안녕하십니까. 용인특례시의회 의장 윤원균입니다. 살기 좋은 우리 용인특례시에서 경기도 체육인들의 축제 제68회 경기도체육대회가 열리게 됨을 용인특례시의회 32명 의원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환영하며 용인특례시를 방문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대회는 용인특례시에서 처음 열리는 대회로 코로나 팬데믹의 우여곡절 끝에 열리는 대회이니만큼 대회를 준비해 오신 선수들과 지도자분들은 물론 용인 특례 시민들께도 커다란 의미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대회에 참가하시는 경기도 31개 시군 선수들께서는 그동안 땀 흘려 갈고 닦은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모두 건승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용인 특례시에서 열리는 이번 경기도 체육대회를 통해 경기도민이 용인에서 하나 되어 체육 발전과 화합의 장이 되길 소망합니다. 대회를 준비하시느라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와 경의를 표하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